네, 이번에는 PHP 기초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PHP 작성 규칙, 그리고 PHP 그 변수, 그리고 문자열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일단 어, 사십일 차시에는 PHP 작성 규칙을 해보고 어, 사십이 차시군요. 사십이 차시에 PHP 작성 규칙을 해보고 나머지 사십삼 차시에 변수, 문자열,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HP 작성 규칙입니다. 네, 피에이치피의 확장자는 점 피에이치피고요. 그 다음에 PHP 스크립트는 이렇게 꺽쇠 물음표 피에이치피로 시작해서 그 안에 코드들을 적어주고 마지막에 물음표 꺽쇠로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 언어와 마찬가지로 명령문의 마지막에는 쌍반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문자열 데이터는 큰 따옴표나 작은 따옴표로 감싸면 됩니다. 이렇게 시작 태그와 종료 태그가 있고요. 그래서 PHP 스크립트 작성법, 이렇게 꺽쇠 물음표 피에이치피로 시작해서 어떤 내용들을 작성해주고 마지막에 물음표 꺽쇠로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PHP 스크립트는요, HTML 파일 안에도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코드를 보면 얘는 HTML 코드인데요. HTML 코드는 그 어, 전에도 설명했지만 이렇게 에이치티엠엘로 시작해서 에이치티엠엘로 끝납니다. 그리고 에이치티엠엘은 head와 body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요. head 부분에는 어, 뭔가 그 페이지의 제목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고 body에 실질적인 웹페이지 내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body 안에서도 에이치티엠엘의 다양한 코드들이 들어갈 수가 있고, 그런데 이렇게 이 HTML 안에 PHP 코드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HTML 파일 안에 작성을 해도 이 피에이치피로 작성된 부분을 보면은 그 해당 부분이 PHP 스크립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PHP 스크립트는 이 HTML 코드 안에서 몇 번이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print hello라는 구문을 쓰기 위해서 PHP 스크립트를 삽입했는데 얘가 두 번 나오든 세 번 나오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를 실행시키면 다음과 같이 이 에이치 원 태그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hello friend라는 제목이 굵은 글씨로 나타나게 됩니다. 네, 이제부터는 어, 이런 코드들 작성할 때 중간중간에 어, HTML 코드를 학습을 하게 될 건데 또 따로 시간을 내서 HTML 코드를 어, 설명하는 시간도 있을 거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HTML 코드를 하나씩 알려주면 그것들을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에이치티엠엘과 피에이치피를 같이 사용을 할 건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피에이치피도 기본적인 문법 내용과 MySQL 연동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배울 거고 그 가운데 웹페이지 기술하는데 필요한 아주 기초적인 것들에 대해서만 HTML 코드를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다 설명하면 좋겠지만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필수적인 것만 아니면은 중간중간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만 짤막하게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오는 코드들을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HTML 코드의 시작과 끝, 그리고 head랑 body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 그리고 이 타이틀이라는 것은 저번에도 설명했지만 웹페이지 그 주소창에 맨 위에 나타나는 페이지 이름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에이치 원 태그는 제목을 나타내는 태그이고요. 에이치 원부터 에이치 식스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굵은 글씨로 나타나게 되고 에이치 원부터 에이치 육까지 있는데 에이치 원이 가장 크고요. 에이치 육이 글씨가 제일 작습니다. 어쨌든 이 에이치 원 태그는 그 제목으로 나타낼 말은 이 에이치 원의 태그 시작과 이렇게 끝 사이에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PHP 코드도 이렇게 시작과 끝이 있듯이 마찬가지로 HTML 코드도 시작과 끝이 있는데 항상 똑같은 이런 그 꺽쇠를 사용해서 똑같은 내용을 써주시고 똑같은 내용으로 닫아주시는데 닫을 때는 주로 이렇게 슬래시를 사용해서 닫아줍니다. 그래서 이게 에이치 원 태그의 시작이고 여기가 에이치 원 태그의 끝입니다. 그리고 쓸 말을 이렇게 가운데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PHP 구문이 이것밖에 없는데요. print로 hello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hello가 출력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HTML 태그는 print나 뭐 에코 명령 둘 다 똑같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print로 해봤는데 에코를 써도 똑같아요. 사실 echo랑 print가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지만 그 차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굳이 지금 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알아두시고 저는 둘 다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HTML 태그를 갖다가 print나 echo 명령 안에다가 쓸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데이터베이스라는 문자를 출력했고 그 다음에 이 비알이라는 HTML 태그를 넣었어요. 이 BR 태그는 줄바꿈을 해주는 태그인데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하고 줄바꿈이 들어갔기 때문에 한 칸 띄워주고 그 다음에 hi를 출력하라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hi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HTML 태그, 아, HTML 문서 안에 피에이치피를 삽입할 수도 있지만 PHP 문서 안에 이렇게 print나 echo 명령을 통해서 에이치티엠엘을 넣어줘도 네, 됩니다. 그래서 이 둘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은 중간중간 나타나는 HTML 태그를 알아두셔야 돼요. BR 태그는 줄바꿈 태그입니다. 그리고 HTML 태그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쌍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쌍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은 것을 호 태그라고 합니다. 이 BR 태그는 호 태그이고 어, 뭐 비알과 비알 사이에 적을 내용이 없죠. 왜냐면 줄바꿈이니까 그냥 단순히 줄바꿈만 해주면 되니까. 그래서 이 비알 태그는 호태그라서 이 비알로 되어 있는 거, 꺽쇠로 이루어져 있는 거 이 하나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비알을 없애보면은 데이터베이스 다음에 hi가 붙여져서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비알은 줄바꿈을 해주는 HTML 태그입니다. 지금 코드랑 결과 나오는 거 여러분들 다 PHP 어, 작성법 다 알려드렸죠? 거기에 맞게 작성하셔서 실행 결과 다 XAMPP 패널 켜셔서 그 웹 브라우저 통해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석은 뭐 다 아시죠? 스크립트 중간에 자신만의 메모를 작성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 주석은 당연히 프로그램 실행에 아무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슬래시 두 개를 하거나 샵을 입력하면 한 줄 태그를 입력할 수 있고, 이렇게 C 언어와 똑같은 여러 줄 주석을 써도 얘가 바로 여러 줄 주석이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아무것도 실행이 되지 않죠. 자, 그래서 이 행은 주석입니다. 이것도 주석입니다. 지금 주석, 한 줄 주석 두 개를 썼어요. 똑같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 PHP 문서 안에 프린트나 에코 명령을 통해서 HTML 태그 삽입 가능하다고 했죠. 그래서 hi라는 문자를 출력했고 제목 태그로 가장 큰 글씨로, 두꺼운 글씨로 제목입니다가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bye가 출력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 줄에 걸쳐 작성하는 주석을 적었는데 여기는 주석이니까 적용이 안 되죠. 그래서 뭐 아무것도 이 세 개의 주석을 적은 것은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에이치 원 태그 설명해놨죠. 에이치 원부터 에이치 육까지 있는데 에이치 원이 가장 글씨 크기가 큽니다. 네, 이제 변수부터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